확인 문제 1번. 대소 비교하세요. 그랬단 말이야. 대소 비교. 큰지 작은지. 대소 비교. 아하, 이런 거야. 자, 다시 한번. 이게 있거든. 자, 비교야, 비교 이건 진짜. A하고 B하고 어때? 똑같이 3이 있지? 자, 루트 3하고 루트 7 어느 게 크지? 루트 7이 크지? 똑같은 3이 있는데 더 큰 게 더해지면 더 크죠? A보다 B가 큰 것은 자명한 사실이지? 그지? 그렇게 하는 거 알았어? 그 다음에 얘는 뭐가 돼? 하나만 하자고. 5죠? 봐봐. 얘 봐라. 얘가 3에다가 얘가 뭐가 돼? 3은 안 되지. 그럼 어떻게 돼, 얘는? 뭐 점 뭐뭐? 얘가 2는 넘어섰죠? 그럼 얘는 5점 뭐뭐야? 됨? 5점 뭐뭐. 얘는 뭐냐면 봐. 3에다가 1.7이니까 4점 뭐뭐지? 어호! 그 시간이 가운데로 들어가겠네. 아하, 이렇게 하는 다 뭐뭐, 뭐뭐 알아야 돼. 그래서 아하, A보다는 C가 크고 C보다는 B가 큰 대소 비교 문제네. 됐음? 괜찮아?